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도 오늘장 종목들 한번 좀 보고요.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지금 좀 목소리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제가 설명이 좀 디테일할 수가 없다는 점, 네, 제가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 없다는 점, 네, 그냥 제 관점 정도만 설명드린다. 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 뭐, 하지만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했던 말들, 네, 추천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했는지 아시죠? 뭐 대부분 다 맞죠? 네, 대부분 다 종목들 폭등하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어, 네이버에 인베스트 와이즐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종목 추천드리는 것들 다들, 네, 난리 나죠, 진짜. 네, 어마무시하게 오릅니다. 네, 그래서 카페도 좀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 자, 채널 구독 버튼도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네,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 내일장에 폭등 종목 맞이하실 겁니다. 네. 자, 어, 어, 한번 종목들 보겠습니다. 자, 오늘장에 뭐 조금, 네, 핫한 종목들이라고 하면, 하면 <coughs> 자, 첫 번째, 음, 바른손이앤에이. <clears throat> 네, 바른손이앤에이. 자, 오늘, 그냥 오늘 뭐 핫한 종목이었죠. 지금 뭐 뉴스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사관왕 수상을 하면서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는데, 바른손 이엔에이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자, 내일까지는 봐도 돼요. 내일 아침까지 봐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는, 네, 재료 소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단타로만 보는 게 좋고, 그 이후로 뭐 계속 끌고 가는 거는 좀 아닙니다. 네, 아시겠죠? 스윙으로 뭐 계속 끌고 간다 이건 아니고요. 내일장, 특히 내일 오전, 오전 안으로, 네, 이제는 적당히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아카데미 수상 기대감으로 오른 건데 수상을 이미 했잖아요. 그쵸? 네. 자, <clears throat> 어, 바른손 이엔에이는 제가 오늘 카페에서, 어, 추천을 드렸어요. 이 네이버에 인베스트 와이즐리라고 검색하고 오시면 되고, 카페에 이 최고회원이라고 있는데, 자, 요거 컨텐츠가 무료입니다. 네, 오늘 여기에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제가 댓글 코멘트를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페 앱으로 실시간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 따라 하시면 쉽게 쉽게 하시겠죠. 뭐 시장 상황 같은 것도 설명을 드리고 여러 가지 뭐 도움되는 코멘트들 많이 드리니까.
드리니까 자주자주 좀 와주세요. 자, <clears throat> 우선은 네, 아침 인사하고 남선알미늄을 관종 추가하시라. 네, 자, 남선알미늄은 그리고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했는데, 네, 장중 방송, 네, 제가 지금 데이트레이딩 강의를 하고 있는데 장중 방송하는데 오늘 좀 열심히 했어요. 평소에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오늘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정신이 오늘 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주식 투자를 한번 해봤어요. 왜냐면은 최근에 그 새로 합류하신 수강생분들이 있으신데 그분들 좀 자극을 드리려고, 네, 그래서 뭐 매매도 하고, 네, 강의도 하고 이러냐 정신이 없어서 추천하는 걸 깜빡했어요. 네. 그러다가 <clears throat> 이제 바른손 이엔에이를 아카데미 시상식 보면서 기생충이 수상하면 한번 빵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어, 보자 하고 나서 바로 추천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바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 물론 매수 기회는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슈팅 빵. 네. 그리고 나서 왜 그 자리에서 샀는지, 왜 그 가격인지 그런 걸 연구하고 공부해봐라. 그래서 그 공부하는 글을 한번 카페에 올리면은 제가 어, 사이트에서 유료로 네, 그 스윙 투자 매매 기법이 있는데 그걸 무료 수강해드리겠다. 이런 이벤트도 한번 진행을 했고요. <clears throat> 아, 아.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종목 천천히 기다리자. 네. 그러다가 어, 오늘은 그냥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물론 매매할 종목은 많았어요. 하지만 이제 뭐 다 같이 할 수 있는 종목만 추천을 드린다. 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바른손 이엔에이도 그렇고 남선알미늄도 그렇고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음, 오늘 제가 이것들을 좀 매매를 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신규 합류하신 우리 데이트레이딩 수강생분들 그 제가 보여드리려고 오랜만에 매매를 좀 해봤는데, 어, <laughs> 네. 개판이죠. 개판이에요. 뭐 이거 푼돈 벌자고 제가 뭐 매매를 한 건 아니고, 네, 저기 뭐야, 어, 우리 수강생분들 열심히 하면 그래도 하루에 뭐 몇백만 원을 벌 수 있다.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죠. 오늘 정상적으로 제가 매매를 했다면은 뭐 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이 가능했는데, 어, 저도 오랜만에 매매를 하고 또 장중에 강의하면서 매매하다 보니까 정신없어가지고, 네, 제대로 좀 못했어요. 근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어, 이거를 매매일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매일지를. 네. 그래서 오늘 좀 잘 안 됐습니다. 잘 안 됐어요. 단톡방에서 어, 네, 신규 합류하신 분들, 네, 그 자극 좀 드리려고, 그리고 좀 기존의 수강생분들 조금 열정이 식은 분들, 네, 우리 단톡방 분위기는, 단톡방 분위기는 맨날 좋습니다. 왜냐? 맨날 수익이니까. 네, 데이트레이딩만은. 자, 그래서 매매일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아침에 먼저 뭘 했냐면, <clears throat> 이게 아니라 저기를 먼저 했어요. 저기 뭐야, 바른손 이엔에이를 가장 먼저 했습니다. 보시면은 아침에, 아침에 사서, 사서 약수익, 사서, 사서 약수익, 그리고 여기서 사서 또 여기서 약수익 해가지고 세 번이나 매매해서 번 게 십칠만 원. 많이 벌었죠. 네, 원래, 원래는 그래도 남선에서는, 아니, 이 바른손에서는 한 오십 정도 수익이 났어야 되는데, 네, 증백 종목, 증백 종목이라서 네, 많이 못 샀습니다. 삼백만 원 가지고 매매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음, 저기 뭐야. 그리고 나서 국일신동, 국일신동을 사서 답답해가지고 그냥 대충 팔아버렸습니다. 요거는 여기서 한 번 매매했는데 손실이 육십만 원. 네. <laughs> 오십구만 원. 맞나요? 오십구만 원? 네. 그리고 나서, 네. 그리고 나서, 네. 나중에 오르더라고요. 짜증나게. 그죠? 여기에서는 백만 원 정도 원래 수익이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요거는 그냥, 그냥 답답해서. 저는 바로바로 안 움직이면은 좀 답답해서 그냥 정리해버립니다. 네. 그리고 나서, 네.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은, 네, 여기서 사서 여기서 수익 실현. 여기서 사서 여기서 수익 실현. 두 번 매매해가지고 백팔십만 원, 백구십만 원 수익 났는데, 이거는 원래는 한 삼백 정도 수익이 나야 돼요. 원래는. 네. 네. 근데 제가 뭐, 그죠? 뭐 하여튼 뭐 오늘 적당히 이 정도로 수익이 났습니다. 어, 계좌에는 삼천만 원이 있었어요. 계좌에는 삼천만 원이 있었는데 삼천만 원 다 매매를 안 했고 한 절반 정도로, 네, 운용 가능한 절반 정도로만, 네, 운용을 해가지고 오늘 그냥 적당히 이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장중에 방송도 하면서 브이아이피 종목도 체크하면서 최고위원회 댓글 추천도 드리면서 그러면서, 네, 사실 매매에 집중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뭐 대충대충 그냥 슬슬 한 건데 이렇게 됐고, 그래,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우리 수강생분들, 제자분들한테 영혼까지 <laughs> 털렸습니다. 오늘 혼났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네, 네, 아까 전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매매일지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지적질을 해봐라. 공부 좀 해보, 해, 해보자. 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그동안 저한테 지적, 이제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혼나겠습니까? 그죠? 네. 그동안 저한테 <laughs> 지적당한 분들, 네, 공격할 거 오늘 매매일지 공격할 게 많으니까 이게 무슨 소리겠어요? 공격할 게 많다는 소리는. 제가 매매 원칙을 안 지키고 했다는, 제가 가르친 매매 기법대로 안 하고 매매 원칙 안 지키고 이런 게 좀 많았다는 거죠. 네, 흔히, 흔히 말해서 매매 개판으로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시작해 볼까요? <laughs> 이러고, 네, 배운 사람이 말이야. 아, 이게 뭡니까? 이러고서 혼났어요. <laughs> 그죠? 그리고 네, 이제 종목별로 뭐뭐뭐뭐 잘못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지웠습니다. 매매 기법 중요 내용이 있어서. 그리고 국일신동은 뭐, 뭐뭐뭐가 잘못했다. 네, 그리고 네, 쾌도남마님도 바르면서 뭐뭐뭐가 어, 안 맞네요. 그죠? 자, 그리고 네, 그리고 뭐뭐뭐뭐뭐 신경 쓰지 말라니까 참. 네, 엄청 혼났습니다. 국일신동은 뭐뭐뭐뭐 엉망이었다. <laughs> 뭐뭐뭐뭐가 엉망. 바른손은 <clears throat> 뭐뭐뭐뭐 했어야 하는데 혼났습니다. 영혼까지 탈탈 털리고. 그리고 나서 바로님은 전 보다가 열받아서 지적질도 하기 싫, 싫다. 네, 다 제 수강생분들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수강생분들 매매가 자꾸 이상하게 하면 일주일간 매매 금지령을 내려요. 근데 오늘은 제가 <laughs> 매매 금지를 당했습니다. 그죠? 네. 카톡방, 네. 분위기 이렇게 맨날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네. 저도 이제 핑계를 댔죠. 강의하느라 이거저거 신경 쓰느라 못 보다가 매매 안 하려다 늦게 사, 늦게 샀다. 네. 그리고 또 혼나고, 네. 그리고 뭐, 뭐, 또 혼나고, 네. 그리고, 네. 또 먼저 살피라 했잖아요. 아유, 정말 못 살아. 이러고, 네. 많이 혼났습니다. 네. 네, 빈 공간은 매매 기법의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서 삭제를 했고요. 단톡방 분위기 맨날 이렇습니다. 맨날 좋아요. 왜? 맨날 수익이니까. 네, 데이트레이딩 강의 단톡은 맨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카톡만으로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요. 네, 장중 실시간 방송, 네, 실시간 방송을 진행합니다. 화면도 보여드리고 음성으로, 네, 강의를 계속 해드려요. 자, 뭐 그런 일이 뭐 오늘 있었고, 네. 하지만 뭐 제 멘탈은 괜찮습니다. 네. 많이 혼났어요, 그래도. 자, 어쨌든 뭐, 네, 바른손 이엔에이는, 어, 그렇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만 봐야 돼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다음 종목, 남선알미늄. 네. 네, 남선알미늄 아까 매매한 거 보여드렸죠? 자, 남선알미늄은요, 단타로도 그리고 스윙으로도 계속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언제까지? 이낙연 전 총리가, 아, 저는 대선 출마 안 하겠습니다 소리 나오지 않는 한은 계속 봐야 돼요. 아시겠죠? 네, 계속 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이낙연 전 총리 동생이 지금 이 에스엠그룹의 고문으로, 네, 고문으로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게 사퇴됐다는 소리가 들리면은 바로 팔아야 됩니다. 자, 어쨌든 남선알미늄은 데이트레이딩용으로도 그리고 스윙으로도 계속 봐야 됩니다. 남선알미늄은요, 저도 아니다, 여기서 더 이상은 말씀을 드리면 안 되겠다. 네네. 나중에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한창제지. 자, 한창제지는요, 제가 금요일날 장마치고 영상에서 한창제지는 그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창제지는 그만 봐야 된다. 자, 그런데 주말 사이에 유승민, 네, 유승, 유승민 국회의원 맞나요, 지금? 네, 하여튼 뭐, 유승민이 총선에 불출마하겠다. 그리고 보수 대통합을 진행하자. 뭐 그런 소리, 그런 소식이 들렸죠. 자, 그러면 보수 진영인 황교안한테는 호재입니다. 어쨌든 보수가 다 대통합하고 나서 단일 후보가 나오게 되면은 일단 지금 네, 황교안이 수혜를 받는다. 어쨌든 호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갭상승이 나왔어요. 자, 하지만 네, 네, 단발성이에요. 단발성. 네, 제가 봤을 땐 단발성입니다. 주말에 나온 그 호재로 인해서 오늘 상승이 나온 건, 네, 갭상승이 나온 건데, 자, 팍 치고 못 가잖아요. 약합니다. 네, 요거 오늘 발생된 갭 있잖아요. 요거 매크로 다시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힘 메가리 없이 죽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중간중간에만 반짝반짝 잠깐 잠깐, 뭐 예를 들어 지지율 격차가 좀 좁혀졌다, 뭐 요러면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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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보는데, 어, 지금 뭐 여론조사도 그렇고, 자, 저는 어, 황교안, 황교안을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낙연의 지지자도 아니에요. 그냥 냉정하게, 냉정하게 주식쟁이 입장으로서 중립 상태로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중립 상태로 한창제지는 총선이 끝나면 개박살이 날 거예요. 네. 왜냐? 네. 모든 여론조사 결과에서 일단 이낙연이 좀 압도적이잖아요. 네. 물론 총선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여론조사 결과만으로 지금은 그렇게 예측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 그, 네, 총리라는 프레임도 있고요. 네. 어쨌든 간에 좀 여러모로 좀 많이 불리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지지자, 지지자분들께는 제가 죄송합니다. 그냥 주식쟁이 입장으로서 냉정하게 중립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네. 어, 사실상 총선 끝나면은, 어, 정치 인생이 끝날 가능성이 높죠. 그죠? 네. 대선 후보로 나오기, 나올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만약에, 네, 자유한국당이, 네, 그 총선에서, 네, 조금 심하게 질 경우에는 책임론이 당연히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종로에서도 지고 그러면, 그쵸? 네, 정치 인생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창제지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주말 사이에 나온 그 보수통합이라는 호재로 인해서 네, 단발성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니커 에프엔지. 자, 오늘 마니커 에프엔지. 자, 마니커 에프엔지는 오늘 이렇게 네, 큰 상승이, 고가가 얼마예요? 거의 상한가까지 큰 상승이 나왔는데, 그 저기 소식이 있어요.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우리나라에 발생이 됐었잖아요. 그 방역망을 현재 벗어난 지역에서 북한강 이남에서 어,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됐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 닭고기 관련주인 마니커 에프엔지, 그리고 또 뭐야, 수산주인 신라, 신라에스지, 신라에스지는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저기 뭐야, C, 네, 씨제이, 네, 뭐야, 씨제이, 네, 씨제이, 시, 네, 시푸드, 네, 시푸드도 오늘 이렇게 위-, 지금 윗꼬리 달았지만 오늘 좀 상승이 나왔었고, 그쵸? 자, 음, 마니커 에프엔지는요, 마니커 에프엔지는 마니커 에프엔지, 에프엔지, 신라에스지, 씨제이 시푸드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단타용으로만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단타용으로만 보셔야 됩니다. 네. 네, 그 뭐 돼지열병이 어, 지금 북한과 이남에서 뭐 발생이 됐지만은 완전히 완전히 엄청나게 크게 확산이 되지 않는 한은 네, 단타로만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모아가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산되기를 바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투자하실 거면 주식 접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에 중국 폐렴주 같은 경우에는 자, 뭐 지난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서 사가지고 꼭대기에 팔았는데, 네, 그거랑 지금 달라요. 중국 폐렴이랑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랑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마니커 에프엔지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단타용으로만 보세요. 자, 그리고 국영지엔엠. <clears throat> 자, 국영지엔엠은 어, 이것도 이낙연 전 총리 관련주로 얽혀있죠. 자, 어제 그리고 오늘 단기 상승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쵸? 국영지엔엠은 우리, 우리 오늘 데이트레이딩 반도 매매를 했던 것 같은데, 네, 오늘 뭐 제가 제 자랑 너무 많이 했으니까 네, 데이트레이딩 방 매매 지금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음, 국영지엔엠은 일단 단기 상승이 좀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와서 음, 조금 조정이 예상이 돼요. 단기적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뭐 아시죠? 와리가리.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이제 대장주인 남선의 본격 상승이 나와야지, 그래야지 뭐 좀 따라서 네, 좀 우상향 흐름이 나올 겁니다. 네, 오늘은 남선보다는 국영이 세게 움직였지만, 국영이 네, 대장주를 잡았지만 결국에 진짜 대장은 남선이에요. 그래서 어, 물론 국영도 어, 계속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데이트레이딩용이든 스윙이든 계속 봐야 됩니다. 하지만 잠깐 잠깐 단, 단기 조정은 좀 예상이 된다. 차트 패턴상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니커. 뭐 마니커는 네, 뭐 마니커 에프엔지랑 똑같아요. 그냥 네, 단기적으로만 보시고, 그리고 어, 신풍제약, 신풍제약, 신풍제약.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신풍제약. 신풍제약 있을 때 영상 한번 보세요. 이때인가? 금요일? 언제지? 언제지? 제가 이거, 이거, 아, 이걸 목요일날 올렸구나. 이걸 목요일날 올렸고, 이거를 금요일날 올렸고. 아, 기억이 잘 안 나요. 하여튼간에, 신풍제약 제가 이거 상한가 간 날에 요날 영상 만들었던 것 같은데, 오 일, 육 일, 칠 일? 아, 아, 그러면 요때가 아니구나. 요때인가? 어, 요때 건데. 하여튼간에, 요때 거예요, 요때 거. 아마 요, 요때 겁니다. 신풍제약 제가 그날, 자, 다음날 오전까지만 봐라. 네. 다음날 오전까지만 상승 나오고 윗꼬리 쫙 달고 밀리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잠깐, 잠깐 깨작 움직였다. 결국엔 장대 양봉 나오잖아요. 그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오전까지만 보라 그랬잖아요. 오전까지만 보고 파시면 되잖아요. 뭐 욕심 부리지 말고. 그리고 오전까지만 보라 그래서 오전까지만 보세요. 네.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나오고 오늘 또 내리고. 네. 더 내릴 거예요. 여기까지 내릴 겁니다. 여기까지. 최소 여기까지 내릴 거예요. 아시겠죠? 더 내릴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좀, 네, 잘 보세요. 제가 대충대충 말하는 것 같지만, 네, 주식 짬밥이 이십 년이 다 돼갑니다. 네. 그리고 뭐 요 정도만 볼까요? 네. 자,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요 정도만 보고, 그리고 제가, 음, 다음으로 좋게 보고 있는 테마, 네, 다음으로 좋게 보고 있는 테마, 폴더블 폰 관련주입니다. 아시겠죠? 자, 종목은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이렇게 카페에서 추천을 드리겠죠. 뭐 예를 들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그냥 대놓고 추천드렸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네, 대놓고 추천드리고, 최고위원회에서도 물론 어, 알테오젠 언제지? 금요일날 알테오젠 금요일 아닌가? 목요일인가? 뭐 하여튼 맨날 추천하는 종목, 네, 허구한 날 급등, 폭등, 뭐 상한가, 뭐 그런 종목 허구한 날 나옵니다, 여러분들. 무료예요, 무료. 아시겠죠? 네이버 카페 인베스트와이즐리 검색하셔서 오시고, 무료입니다. 실시간 알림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직장인용 있어요. 직장인용. 네. 직장인용 스윙 투자. 네. 요거는 이제 제가 밴드로 알림을 드리는데, 자, 유료 콘텐츠도 한 달에 오만 원밖에 안 해요. 네. 뭐 그 굳이 뭐, 자, 이건 뭐 하시면은 뭐 제가 감사하고요. 네, 근데 이거 오만 원씩 받아서 뭐 제가 얼마나 <laughs> 부귀영화를 누리겠습니까? 그죠? 네, 그냥 이건 성의 표시예요. 성의 표시. 네, 성의 표시고, 그리고 저기 뭐야, 카페 무료, 무료로도 충분히, 네, 좋은 종목들 많이 알아가실 수 있고 수익 많이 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카페 자주자주 놀러와 주시고, 자, 영상 막바지에, 자, 채널 구독 누르세요. 누-, 구독. 네, 제가 이제 영상, 네, 말씀드리는 것들 대부분 거의 다 맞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제가 카페에서 추천드리는 종목 거의 다 뭐 폭등하잖아요. 그죠? 네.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 버튼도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네. <laughs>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